디지털 트윈은 현실 세계의 객체와 프로세스를 디지털로 구현하고 실시간 데이터를 반영하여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미래를 예측하는 기술로 다양한 분야에서 자원관리 효율화, 운영 최적화, 사고 예방 등을 위해 활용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트윈 연합 핵심 기술 개발 사업은 이종 디지털 트윈 간의 상호 운용과 연합을 지원하여 신규 서비스 개발 및 산업 전반의 효율성을 높이고 미래 지향적인 디지털 트윈 생태계를 조성하는 데 기여하고자 합니다. 본 사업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정보통신기획평가원의 지원을 받아 에트리를 중심으로 캐티, 이에이트 등 스물한 개의 산학연관 협력체가 참여하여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의 목적은 개별 디지털 트윈 간의 상호운용과 연합을 가능케 하여 더 많은 데이터와 다차원적인 시스템을 한꺼번에 분석하고 예측할 수 있는 플랫폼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주요 결과물 중 하나인 연합 디지털 트윈 프레임워크인 페딧은 다양한 디지털 트윈의 데이터 공유를 지원하는 상호운용 브로커, 데이터 동기화 및 객체 연합을 지원하는 데이터 처리 엔진, 모델링 및 시뮬레이션, 에이아이 기반 머신러닝 예측, 쓰리디 시각화 모듈들로 구성된 서비스 개발자 플랫폼입니다. 페딧은 세 개의 과제에서 개발되는데, 일 세부 과제에서는 페딧의 핵심적인 예측 및 분석 기능을 담당하며 연합 규칙 생성과 처리, 연합 객체 데이터 모델링, 물리 해석 및 모델링, 이종 도메인의 multimodal 복합 추론을 통한 예측 기술 등을 개발합니다. 이 세부 과제는 페딧에 속한 디지털 트윈들의 시간적, 공간적 일관성을 확보하기 위해 연합 트윈의 시공간 데이터 동기화, 메타 데이터 생성 및 검증, 연합 객체 구성 기술 등을 개발합니다. 삼 세부 과제에서는 페딧 내에서 가시화와 운영관리 기능, 통합된 연합 트윈 서비스의 원활한 운용을 지원하기 위해 쓰리디 시각화와 시뮬레이션 전후 처리 도구, 연합 트윈 서비스의 운용 및 관리 기술을 개발합니다. 이를 통해 페딧은 스마트시티, 지능형 홈, 제조, 물류, 에너지 관리 등 다양한 산업에서 디지털 트윈 간 연합된 데이터 관리와 협력을 통해 실시간 최적화와 융합 시뮬레이션 및 예측 서비스 지원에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사업에서 개발된 소프트웨어는 오픈소스로 제공되어 개발자들의 외산 소프트웨어 의존도를 줄이고 디지털 트윈 연계 서비스 개발을 위한 고급 기능을 저비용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트윈 간 상호 운용성 확보를 위해 식별체계, 데이터 모델, 인터페이스 및 프로토콜, 커뮤니케이션 어댑터, 적합성 시험 등 열 가지 항목의 국내 표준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트윈 연구자 포럼을 창립하고 운영하여 표준안 검토와 토론, 정부 기술 정책 개발 지원, 서비스 및 시험 인증 지원 등을 통해 산학연간의 연구자 및 개발자 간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단계 사업에서는 페딧의 고도화와 적용 범위를 확대하여 더욱 다양한 분야에 적용될 수 있도록 연구를 이어 나갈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창의적인 연구와 기술 혁신을 통해 디지털 트윈의 활용성과 가치를 극대화하며 국가 디지털 전환과 산업 혁신을 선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